저는 항상 궁금하였습니다. 게코 5명과 레디언트 2명이 싸우면 누가 이길지. 그렇기에 게코 5명 유저를 구하였고 레디언트 2명을 구하였습니다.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정말 기대가 되지 않으신가요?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통해 다른 주제를 추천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보시죠. 야, 게코 5명입니다. 아주 귀여운 녀석들이죠. 아주 게코 봇들 아주 귀여워요. 귀여운 아이들인데 5명으로 증식했습니다. 귀여운 거 곱하기 귀여운 건 아주 귀여운 거죠. 네. 그에 반해 레디언트 팀, 빙과 제트를 이용하면서, 잠깐 이거 뭡니까? 죽었어요. 지금 죽었습니다. 자, 잡고 유유히 빠져나가는 모습 아주 보기 좋은데요. 만날 것 같은데요? 아이고야, 뭡니까? 죽어버렸어요. 제트 선수 죽어버렸습니다. 과연 게코봇 가나요? 봇 가나요? 아니, 봇 뭡니까? 봇 어디로 가요? 봇 어디로 갑니까? 이거 혼자서 여행을 갔습니다. 이 녀석 뭐 하는 겁니까? 자, 개코팀이 1승을 가져갔고요. 아, 확실히 5대2 5대2라고 해도 물량이 있기 때문에 좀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군요. 확실히. 죽었어요! 뭐예요? 이 개코분 아주 잘하셨어요. 레디언트 마샬로 1대1 이겼습니다.
오!
이러면 기대가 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레디언트 분 한 시점이신데, 맞았어요, 맞았어요. 과연, 과연, 과연? 지금 죽을 것 같은데요? 잡나요, 잡나요? 아, 잡히고 말았습니다. 아, 확실히 레디언트는 레디언트다. 그걸 보여주는군요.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길 수 있는 확률은 좀 있습니다. 자, 과연. 하지만 상대는 게코 5명. 오, 헤드 피하는 거, 와, 멋집니다. 이게 바로 레디언트죠. 게코봇, 게코봇. 아, 게코봇에 당해 사망을 하고 맙니다.
6발밖에 없는데?
30 seconds left.
지랄. 지금 B site 한 명밖에 없어요? 자, 과연, 과연? B site 한 명인데, 들어왔어요? 엇갈렸습니다. 제트랑 엇갈렸어요. 제트랑 엇갈리고 말았습니다. 자, mid 망쳐. 자, mid, mid 보여주나요? 그런데, 텔포 타가지고 저쪽으로 갔어요. 자, 과연. 오, 뭡니까? 카타스트로피! 죽고 말았어요.
아, 하지만 삥을 맞고 아쉽게 퇴장하는 모습. 아, 개코봇을 해체합니다. 아주 귀여워요. <gasps> 죽어버렸습니다. 개코 삥을 났었어요? 과연, 과연? 아, 오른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갔어요. 보나요? 보셔주나요? 아, 죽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 보여주시나요? 오, 타이밍! 페이크텔. 페이크텔 확인했어요? 뒤로 빼는. 하지만 뒤에 오던 사람한테 죽었습니다. 이분 랭컷이거든요. 네, 과연? 아직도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없어요. 없었어요. 과연? 한 발, 한 발? 아, 너무나 아쉽게도 한 발을, 아쉽습니다. 지금 저 소바가 레디언트 팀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나 봅니다. 울고 있어요, 소바. 보여주는 건가요? 레디언트. 지금 한 명 잡고 옵니다. 카타스트로피. 뭡니까? 오, 카타스트로피 보여주시나요? 카타스트로피? 아이고야, 하지만 궁극기 쓰죠. 궁극기 썼어요? 궁극기 썼습니다. 지금 미행하고 있어요. 미행합니다. 스토커짓 하고 있어요. 이걸 이길 수 있나요? 보겠습니다. 돌피맨 선수? 아직도 mid에 있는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하지만 B사이트에서 설을 하고 있죠. A사이트인 줄 알아요. 하지만 레디언트는 여기 B사이트에 있다는 거. 네, 아쉬운 선택이었죠. 자, 한번 보여주시는 건가요? 이 마샬로 계속해서 카타스트로피를 잡으신 선수분이거든요. 자, 과연 따브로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아, 빼는 선택을 합니다. 네, 뺄 수밖에 없죠. 적 위치를 확인했으면. 자, 과연 위치 확인했고, 아, 카타스트로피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카타스트로피.
오, 마샬인데? 아, nice.
Send five cutting through.
아, 나 한 대 맞아서 개쫄았잖아 방금.
나도 씨발 존나 쫄았잖아. 내 씨발.
네, 이거 보이시죠? 이거 저를 어떻게 쓰고 있나요? 저가 보이나요? 이거 뭡니까? 이거 나 어떻게 뜬 겁니까? 카타스트로피 이거 들어가는 건가요? 이번에 최근 이벤트로 여기가 열렸습니다. 과연? 아, 죽고 맙니다.
아니 씨발. 아니 아울러 족같네 진짜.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쏘는 거야 아울러.
자, 어떻게 될지. 바로 앞에 있죠? 뭡니까? 개잘해요, 돌핀맨. 에이, 이게 플래티넘입니까? 과연, 과연, 바로 오른쪽에. 나 뭐합니까? 칼빵 당했어요.
부시했냐?
어? 이게 돼?
넘어가요. 자, 과연 보여줄 수 있을까요? 레디언트 아직 7대1입니다. 7대1. 자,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 과연? 지금 하지만 썼지만 하지만 거리가 아예 거리가 맞지 않습니다. 과연 카타스트로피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양각이에요. 카타스트로피 양각입니다. 오, 와, 무빙을 쳤지만 사망을 하는 모습입니다.
<laughs> 아니 나 왜 텔레포트임?
아, 죽고 맙니다. 브론즈 선수가 하긴 너무 큰 벽이었어요. 게코 궁을 쓰는데 살 수 있나요? 보이는데요, 보이는데요. 오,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제트 선수에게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죽고 말았습니다. 답이거든요. 저 선수 답이에요, 답. 아, 하지만 미드에 있던 요 선수분에 의해 아쉽게도 지고 말았습니다. 레디언트 선수분들이 힘을 못 쓰는 모습입니다. 이게 확실히 티어가 높아졌다 보니까 부시볼과는 다르게 좀 어려워하는 느낌이죠. 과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뭡니까? 이거 스킨 쇼핑이에요. 아, 브론즈 선수 또 죽고 말았습니다. 자, 그에 반해 이거 이브 선수 계속 땀만 쓰셨어요. 땀에 자신 있다는 소리시거든요. 궁을 썼습니다. 과연? 아, 맞지도 않으면서 아무도 맞지 않았습니다. 요루 궁 썼는데 혼자서 세계 여행하고 있어요. 하지만 해체하고 있는 게코봇, 아, 죽고 맙니다. 스파이크 서로 안 먹겠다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거 스파이크 편식하는 거죠, 사람들이. 아, 편식을 안 하는 분이 나타나서 <laughs> 내 베이스에다가 버려줍니다. 다 쳐다보고 있어요. 다 쳐다보고 있어요.
그냥 데리고 와도 모르겠어.
스파이크 개코가 드셈.
개코 줘야겠다.
아니, 나 1등인데요?
원래 1등이 드는 거임.
개코 잔슴.
아, 근데 1등이지만 개꼬잤음.
개코 잔슴.
<laughs>
이거잖아요.
좀 많이 무섭거든요. 어, 뭡니까?
아,
야, 이거 일단 메인에서 싸우면 안 돼. 메인에서 싸우면 안 돼. 무조건 다 4명이서 트레이드 치러 나와. 야, B B B B B B B. 야, B B 빙 5개 다 썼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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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친 게임.
아, 이거 개 무섭습니다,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소리 뭡니까? 한 놈 잡고 한 놈 잡았어요. 카타스트로피. 야, 확실히 레디언트입니다. 자, 이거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다이아 선수시거든요. 자, 과연? 과연 다이아 선수분 보여줄 수 있으실지. 해치에 성공하였습니다. 아, 하지만 잡지는 못하시면서 아쉽게도 게코 선수분들 뭡니까? 지금 아주 잘 놀고 있어요. 아주 재미있게 게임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1대5. 아, 이거야. 에임이 말렸어요. 에임이 말려버렸어요. 이거 뒤에 오는 거 알죠? 뒤에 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제트는 모릅니다. 아, 이렇게 사망을 하는 모습. 여기 지금 게코 본 뭡니까? 개 귀여워요. 보여줄 수 있을까요, 과연? 아, 저 개 무서워요. 개 무서워요.
에이 에이. 아니 진짜 지랄 좀. <laughs> 야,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이거 뒤에 오고 있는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카타스트로피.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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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봤어? 아, 잡았습니다. 지금 다 살아있고요. 레디언트 분들. 아, 그러자마자 바로 사망을 하는 모습. 삥 맞았어요. 과연? 여기에도 있는데, 과연, 과연? 우와, 뭡니까? 이게 바로 지능 플레이죠. 뭡니까, 이거? 지금 존내 잘해가지고 웃고 있지 않습니까?
존나 못 쳤다.
아, 근데 제트가 존나 구린데?
<laughs> 내가 보기엔 제트가 구린 것 같은데 그냥?
아니라고요? 아니, 당신은 웃었어요. 오, 중간에 한 명 죽어버렸어요.
과연, 하나 잡고, 하나 잡고! 아, 더 잡았습니다. 카타스트로피! 아, 카타스트로피 아니네, 이분은. 하지만 카타스트로피, 진짜 카타스트로피가 잘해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오고 있죠? 저 헐레벌떡 오고 있습니다. 헐레벌떡. 저 삥을 일단 깔아 침착하게 하는 모습. 삥을 피했습니다.
강하지?
뭐야? 나 왜 여기야?
이야, 잡아내면서 카타스트로피 또다시 점수를 가져옵니다. 카타스트로피 다시 흐름을 탄 것 같습니다. 카타스트로피. 네, 과연 다음 건 또 어떻게 될지. 그에 반해 여기 놀고 있어요. 놀고 있습니다. twerking을 춥니다. 네, 승리의 세레모니죠. 네, 이제 간단하게 레디언트 타인 이겨버리겠다는 브론즈의 의지가 보였습니다. 마스크 썼어요. 마스크 썼어요. 오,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바로 앞에 있는데, 우와, 뭡니까, 카타스트로피. 개쩔어요. 이게 뭐예요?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고 있습니다. 조심해라, 괴물 간다. 과연 카타스트로피. 와, 뭡니까, 에임. 아, 하지만 사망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얼마나 실망했으면 눈도 울고 있어요.
아니 저 진짜 와, 나 돌아버리겠다 그냥. 빙빙 돌아가는. 아, 나 진짜 빙빙 돌아버리겠다 막.
카타스트로피아 맞는 것 같은데요? 이게 뭡니까? 가까스로 마주치지 않습니다. 여기서 뒤봐야 되는데요. 왜 뭡니까? 불편한 동거입니다. 불편한 동거예요.
보고 싶었어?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전해줘.
봤습니다. 봤어요. 아, 잡아냅니다.
던지는 거 아니야? 던지고선 씨발 막 A로 돌리고 그런 거 아니지?
다시 잡아야지요. 어어.
Z 130이래요.
개코 맨날.
아 씨발 엘보 밀었네.
어우, 목 아파라. 자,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잡은 거죠?
뭐야 이건? 씨발. 아.
치트 켰는데? 핵인가? 켰나 보이나 막?
아니 이건 어까지.
<laughs> 아니 막 보이나?
아니.
<laughs> 아니
계속.
어떻게 잡은 겁니까, 이거? 저도 몰라요. 레디언트도 왜 죽었는지 몰라요, 이거. 한 번이 있으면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문인 아니면
스치면 사망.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지원봇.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laughs> 아니, 개웃기네.
나이스.
아, 제트 총이 맞잖아요. 오, 뭡니까?
돌핀맨, 돌핀맨, 돌핀맨. 아, 돌핀맨 너무 잘해요.
아, 씨발.
아, 야, 야, 야! 깡한다며! <laughs>
아, 씨.
그래서 삥을 동시에 하나, 괴물까지 갑니다. 괴물 맞았어요. 아, 죽는 모습. 뭡니까? 브론즈 선수 혼자 다 잡아냈어요. 아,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일단 한번 들어봐야겠죠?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
개코빙이 좆같네요 그냥.
아, 삥! <laughs>
아, 몰라. 아, 레노 씨발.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사람들은 마음에 검 하나씩은 품고 있다고.
아.
심검 폼 미쳤다.
아, 잠깐만. B main을 내가 모든 경각심을 가지고 나가봐야겠다.
<laughs> 그래, 모든 경각심을 가지고 다가봐.